옛날에 어떤 암행어사가 시골길을 지나던 중의 일입니다. 어쩌다가 첩첩산 중에 들어갔는데 아득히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이리저리 헤매도 벗어날 길을 찾지 못하고 맴돌던 어사는 기진맥진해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쓰러져 있다 보니 그만 굶주려서 숨이 끊어질 지경이 되었습니다. 그때 웬 노파와 젊은 여인이 우연히 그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나무를 캐려고 산중에 들어온 시어머니와 며느리였습니다. 시어머니는 무섭다며 어서 가자고 했지만 며느리는 그냥 지나치지 못했습니다. 가서 살펴보니 다 죽어가는 중인데 나지막이 맥이 뛰고 있었습니다. 어떻게든 급히 손을 써야 할 상황. 그러나 그 깊은 산중에 달리 어찌할 방도가 없었습니다. 여인은 결심한 듯 옷섭을 푸르기 시작했습니다. 젖가슴을 꺼내더니 쓰러진 사람한테 젖을 먹이기 시작했습니다. 여인은 얼마 전에 아이를 낳았지만 삼 일 만에 잃었던 터라 젖이 많았습니다. 젖 두 통을 다 먹자 쓰러졌던 사람은 정신을 차리고서 일어나 앉았습니다. 그러자 여인은 급히 옷을 수습하고서 저쪽에 있는 시어머니한테로 뛰어갔습니다. 그렇게 집으로 돌아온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한 일을 생각하면서 안달복달이었습니다. 그때 아들이 나무찜을 지고 돌아왔습니다. 아들의 이름은 홍대권. 키가 전봇대만큼 크고 힘이 장사였습니다. 지고 온 짐이 트럭 여러 대 분량이었습니다. 노모는 아들한테 다가오더니 아주 야단이었습니다.
어쩌면 좋으냐? 네 색시가 산중에 쓰러져 있는 낯선 사람한테 젖을 먹였어. 부끄러워서 어떻게 사니?
그러자 홍대권이 대답하길.
그래요. 까짓거 그년 때려 죽이고 새장가 들면 그만이지요.
그러더니 작대기를 들고서 아내를 끌고 방으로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남편은 방으로 끌고 들어간 아내를 아랫목에 앉혀놓더니 갑자기 넙죽 절을 했습니다.
저를 때려 죽인다고 하더니 왜 절을 해요?
놀란 아내가 묻자
여보, 참 좋은 일을 했어. 이왕 우리 아이는 죽어서 갖다 묻었고 어차피 짜내버리는 적 가지고 생명을 구했다니 참 장한 일을 했어. 그러나 어머니는 부끄럽다고 저렇게 야단을 하시니 자식된 도리로 어떡한단 말이요. 우리 이렇게 해봅시다.
뭘, 어떡해요?
남편은 이불을 확 잡아당겨 놓더니
내가 작대기로 이불을 때릴 테니 당신은 죽는 소리를 해요. 그러면 어머니 분이 좀 풀리실 거요.
그리고는 남편은 작대기로 펑펑 이불을 두드리고 아내는 죽는다고 소리를 쳤습니다.
잠시 후 남편이 방을 나와 작대기를 마당에 훌쩍 던지더니
어머니, 이제 저녁이나 하세요. 그냥 때려 죽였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니가
야, 이놈아, 그 아내가 내 처가 어떤 여자냐? 열세 살 먹어서 민며느리로 데려다 키워가지고 내가 장가를 들었는데 뭐? 내가 때려 죽이라고 했니? 부끄럽다고만 했지.
하며 서둘러 며느리 방으로 갔습니다. 시어머니가 가보니 며느리가 아랫목에 죽은 듯이 눈을 감고 누워 있었습니다.
아이고, 이거 죽었네. 얘야, 깨나라. 어서 깨나라.
시어머니의 다급한 외침에 며느리가 슬며시 눈을 떴습니다.
어머니세요?
아가, 죽지 않고 살았구나.
네, 괜찮아요.
하며 며느리가 일어나 앉았습니다. 이를 보고 안심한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얼싸안으며
그 나쁜 놈이 너를 얼마나 두들겨 팼니? 때리는 소리가 안방까지 들렸다.
하고 아들을 욕했습니다. 이때 이들의 모습을 숨어서 지켜본 이가 있었으니 바로 숲에 쓰러져 있던 암행어사였습니다. 남편의 인품에 감복한 암행어사는 그를 추천하는 편지를 임금님께 올렸습니다. 홍대권을 대궐로 부른 임금님은 여러가지 시험 끝에 그가 학문이 깊고 활솜씨와 칼솜씨가 뛰어난 것을 보고 대장군으로 삼았습니다. 이후 홍대권은 오랑캐와 왜구들을 물리쳐 큰 공을 세웠고 그 뒤 왜적들이 감히 조선 땅을 넘볼 생각을 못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경북 문경 지역에서 전해진 민담으로 효도하는 방법과 고부 갈등을 슬기롭게 해결하는 방법, 생명의 귀중함은 도덕관념을 우선한다는 교훈을 줍니다. 그리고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는 하늘이 늘 그에 따른 기회를 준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